엄마 마늘 까고 있는데 거기다가 그거를 왜 집어넣고 그걸 꺼내달라고 그래. 아유, 이렇게 어디가. 어, 나왔다. 나봐. 저기 꺼냈잖아. 엄마 갖고 있잖아. 줘봐. 아유. 그냥 발가락을 자꾸 핥아서 썩나게 만들어서 저걸 씌워놨더니만. 아유, 또 이거는 냅둬. 그걸 또 왜 갖고 그래. 무거울까봐 이걸 짧게 잘랐더니 요거는 발가락을 핥아서 긴 거 씌워놨네. 아, 아주. 야야야야, 이거 매워. 매워. 응. 어떻게 그걸 뺏어갖고 왔어? 어, 뭐 올려달라고 그러는 거야? 어, 설인 또 왜 또 뛰어왔어? 응? 뭐 어떻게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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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그거 뒤집어 쓰고 싸우려고? 지금 여기 하나 찍고 두고, 어, 그거 하나, 그거 지금 노리고 있는 거야, 지금. 좀 물고 간다, 어머. 어머.
응, 왜? 너 발가락 자꾸 핥아서 상처 내가지고 그거 씌워놓고 있는 거지. 이상하게 쟤는 산책만 갔다 오면 발가락이 부어서 산책도 잘 못 시키겠어. 우리 홍이만 그냥 산책도 못하고 불쌍해라. 아니야.